그래서 항상 뭐라고 했어요? 한 가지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왜? 이럴 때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방산주도 마찬가지예요. 방산주도 마찬가지로 한화그룹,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유상증자 이슈 때문에 지금 어제 시간에부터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죠. 이것 때문에 방산이 못 가고 있는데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HLB 대형주가 어제부터, 어제는 뭡니까? 알테오젠이죠. 알테오젠 때문에 이제 거의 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묶여가지고 따라서 내려가는데 현대로템 지금 장중에 2%대 상승을 보이고 있다. 이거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방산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아니니까 제가 여러분께 다른 것도 소개해드리고 오늘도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오늘 금요일이니까 총집합해서 알려드릴 건데 지금 일단 아직 장이 끝나진 않았지만 기관에서 지금 연기금이랑 투신 여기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 이건 뭐예요? 앞으로 비전 있고